이 폼은 사실상 처음에 Q grader 때문에 만든 거예요. 이 폼을 만들고 Q grader를 계속 돌린 거예요. Q grader. Q grader는 뭐 하는 사람이냐면, 뭐 우리나라에서는 뭐 그렇게 막 자격증을 많이 하지만 Q grader는 산지에 있는 사람이에요. 산지에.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생두를 수입하고 싶은데 어떤 농장에서 샘플을 받았어요. 근데 이게 좋은지 안 좋은지 난 모르겠다. 그 당시에 커피 전문가라는 역할을 했었어요. 그러면 미국의 이제 CQI라는 데는 의뢰를 하죠. 야, 우리가 이거 생두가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니까 니네가 좀 판별을 해줘. 그러면 이제 CQI에서 산지에 있는 3명의 Q grader를 불러서 그 사람들한테 샘플을 보내요. 그리고 그 사람들이 평가를 한 결과적으로 이제 리포트예요. 그 커피에 대한 리포트. 그래서 이거는 그냥 그런 리포트라고 보시면 되고요. 반대로 이 COE는 대회죠. 현재 거의 대부분의 나라가 COE에 참가하고 있고요. 에티오피아도 들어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규모는 뭐 어마어마하게 커졌고 COE는 뭐 인력 때문에 힘들어하고 그렇더라고요. 근데 이 COE라는 건 뭐냐면 첫 취지조차도 사실상 이제 이 생두의 다양성, 그 다음에 이제 작은 농장들이 사실 좋은 생두를 가지고 있는데, 좋은 맛을 내는 생두가 있는데 그런 것들이 사실 묻힌다. 왜냐면 옛날에는 이제 commercial 되던 뭐 그런 거 다 상관없어요. 다 이렇게 체리나 아니면 parchment 상태로 싹 조합해서 사가지고 막 다 섞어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살리자라고 해서 만들어진 게 이제 COE입니다. 1년에 한 번씩 각 나라마다 생두를 생산하는 각 나라마다 열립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경쟁이에요. 여기서 언제 리포트를 써주겠어요? 이거는 사실상 어떻게 보면 이제 그런 대회에 대한 평가지죠. 평가지.